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우리 삶에는 두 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목사가 설교를 준비하는 것은 순종의 영역이지만, 사람을 구원하고 생명으로 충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허드슨 테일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일할 때는 우리가 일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이 일하신다. 바로 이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요즘 우리가 와이파이 연결이 끊어지면 불안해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지면 우리 영혼도 불안해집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와이파이존을 떠나지 말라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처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느냐 묻는 사람들이 있지만, 신앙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끊임없이 연결된 채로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삶에 하나님의 놀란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과 주님께 맡겨야 할 것을 분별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 맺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